네, 지금까지 이제 로마서는 어, 이제 그 로마 지역에 흩어져 있는 에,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이제 유대인들을 어, 이제 대상으로 에, 이제 기록이 이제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로마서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 쭉 하면서 어, 이제 에, 아무리 너가 유대인이라 하더라도 에, 율법이 너에게 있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에, 너희나 헬라인이나 다 동일하게 구원을 받는 것이다. 그러니까 네가 유대인이라는 거 자랑할 거 없고 어, 또 율법이 있다는 거 자랑할 것이 없다. 육, 우리는 육체를 자랑할 것이 없는 존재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자들이기 때문에 에, 이제 너희들이 유대인이라고 그래가지고 자랑하지 말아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이 바울 사도가 어, 그 이스라엘 민족, 자기 골육 친척 혈육들이잖아요. 이 사람 생각할 때 너무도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하나님 이 사람들 돌아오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게 해주세요. 너무도 에, 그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이 큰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가 나에게 큰 근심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나의 민족을 위한 것이다. 그렇게 이제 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러한 이제 기도의 제목을 간절히 갖고 있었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간에 헬라인이든 유대인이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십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여기 누구든지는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차별 없이 주의 이름을 부르고 또 예수님 믿고 고백하는 자가 이제 구원을 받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제 어제 시간 관계상 못, 못했지만은 그래서 이 누군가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믿어서 구원을 받으려면은 전하는 자가 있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십오 절에 보면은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함과 같으니라. 그러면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들이 복음을 전해야 복음을 듣고 복음을 믿고 예수의 이름을 불러서 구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자가 이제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자, 어쨌든 이제 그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누구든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을 말씀하는데, 그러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폐기 처분하신 것이냐? 그들은 버리신 것이냐?
이제 그러한 문제가 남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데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잖아요. 구약 성경에서. 그래가지고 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에게 너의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처럼 많을 거다 약속하시고, 물론 그건 나중에 믿음으로 되는 것이었지만, 그래도 어쨌든 혈통으로는 아브라함이 이스라엘 조상이고, 구약의 수많은 인물들, 예? 예, 뭐 다윗부터 해가지고 수많은 그냥 선지자들과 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었고, 예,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 물론, 물론 온 인류를 위한 메시아지만 어쨌든 그들 안에서 또 육신으로, 육신의 혈통으로는 예수님이 또 유대인으로 태어나신 것이고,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그동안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던 이스라엘, 어? 그 이스라엘은 버리신 것이냐? 예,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끝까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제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결론적으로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렇게까지 말씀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이 이제 회복이 되고 돌아올 것이다, 이제 그렇게 어, 말씀하고 어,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스라엘은 이제 폐기 처분됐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당해가지고 전 세계로 다 흩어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민족은 있지만은 나라는 없는 그런 이제 사람들이 되어가지고 전 세계로 흩어져서 이제 이스라엘은 완전히 역사 속에서 사라진 것처럼 되었습니다. 거의 이천 년간 나라 없이 살았으니까 이런 나라가 다시 회복된다는 것은 정말 불가능한 것입니다. 근데 기적과 기적처럼 이 차 대전이 끝난 뒤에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이 돼가지고 그 나라를 회복하고 주권을 회복했잖아요. 와, 그래서 사람들이 놀랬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제는 더 이상 뭐 이렇게 제사장 나라나 선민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이스라엘 역할은 끝났다. 이제 교회가 그 역할을 대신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역할은 없다 생각했는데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는 걸 보고서 깜짝 놀란 것이죠. 그리고 그 전에도 계속 이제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이스라엘은 회복될 거다, 회복될 거다 그렇게 말하는 신학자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한편에서는 무슨 회복되냐, 벌써 나라 없이 헤맨 지가 이천 년인데 어떻게 회복되냐, 말도 안 된다 그랬는데 진짜 회복된 거예요. 야, 이건 정말 인류 역사에 가장 깜짝 놀랄 만한 기적과 같은 일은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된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천 년 동안 나라가 없었는데 그 나라가 회복된다는 게 이게 와, 이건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아, 역시 아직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셨구나. 어? 그래서 계속해서 하는 말씀이 여기서 이제 에, 이, 이 로마서가 그 물론 유대인들에게 이제 그, 그, 그 보낸 편지였지만은 여기는 이방인들에게 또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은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하면서 에, 이제 너네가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았다 그래가지고 자랑하지 말아라. 아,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아라. 지금 이스라엘은 잠, 잠시 꺾여 나간 것 같아요. 감람나무에서 포도나무에서 나무에서 꺾여 나간 가지 같아요. 왜 그러냐면 믿지 않았기 때문에 꺾여 나간 거예요. 어? 그들이 하나님이 그들 미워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유일한 방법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어? 부활의 능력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꺾여 나간 것이지, 그들이 언제든지 믿고 돌아온다. 하나님은 대환영인 것이죠. 이 녀석들아 왜 이제 돌아왔니 이러면서. 어? 그러니까 원래 원, 원래 원 감람나무인 에? 그들도 믿지 않았을 때는 꺾였는데 너네들이 믿지 않으면 너네들도 당연히 꺾이는 거니까 지금 자랑하지 말아라. 감사하게 생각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히려 두려워하는 마음을 품어라. 이십 절에 보니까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꺾인 거예요. 너는 믿음으로 섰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잘나서 꺾이지 않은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섰기 때문에 이십 절 하반절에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스라엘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남겨두셨다. 오 절에 보니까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었다. 엘리야가 고통받고 있을 때, 실망하고 낙심하고 있을 때 나 한 사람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럴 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 남겨뒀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남은 자를 남겨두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이스라엘 가운데 남은 자를 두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를 믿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십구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셨고 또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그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또 더 나아가서 우리를 직분자로 부르시고 누구는 목사로 부르시고 누구는 장로로 누구는 권사로 부르시고 하시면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부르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더욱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누리면서 하나님의 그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지금도 하나님은 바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는 후회도 없고 실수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온전히 더욱더 하나님 바라보면서 에, 나를 부르신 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로마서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 자랑할 것이 없음을 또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원가지였던 이스라엘 사람들도 믿지 아니함으로 꺾였는데 에, 우리가 주님을 부인하고 배반하고 불신앙한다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있을 것인가를 기억하고 늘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순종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clears throat> 나를 부르신 그 주님의 은혜에 우리가 늘 감사하면서 순종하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